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잭스랑 개그맨 허영진입니다. 뺑뺑뺑뺑뺑. 죄송합니다. 출석 맞았죠? 엠씨가 돼서 기분이 좋아갖고요. 네, 여러분들 살다 보면 말이죠, 정말 걱정과 고민 너무 많습니다. 뭔가 그 고구마를 먹은 것처럼 정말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특히 취준생 여러분들 취직 안 돼서 얼마나 고민이시겠습니까? 우리 회사원분들 직장을 때려친다고 막 맨날 얘기하지만 못 때려치고 계시죠? 너무 힘드시죠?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아들, 딸이 대학에 붙을지 말지, 아, 이거 고민되시죠? 특히 우리 그 애인이나 배우자 있으신 분들 바람을 피는지 안 피는지 아, 의심돼요. 그죠? 이런 고민들을 제가 아주 시원하게 풀어드릴 새로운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힐링 카페 전보로 가실래요? 아, 요 프로그램 말이죠. 보시면 정말 사이다를 먹은 것처럼 정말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하게 뚫리고 정말 기분이 아주 좋아지고 대리만족할 수 있는 새로운 프로그램입니다. 자, 오늘 힐링 카페 전보로 가실래요? 오늘 이분들이 있어야만 이 프로그램이 돌아갑니다. 바로 보석 같은 존재, 우리 선생님 네 분 모시겠습니다. 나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유, 네. 아, 너무 오늘 뭐 느낌이 정말 너무 좋아요. 네. 한 분 한 분씩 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월동의 선미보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 간단하게 아, 이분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에, 저를 좀 한번 살짝 봐주시는 거 어떨까. 한번 봐주시죠. 느낌대로 한번. 네.
끼도 맞고요.
끼도 많고.
괜찮은 것 같고요.
네.
앞으로도 더 나을 것 같고요.
네네.
근데 많이 이제 얌전한 것보다 이렇게 많이 이렇게 활기차게 움직이는 그런 거에 좀 많이 맞는 것 같아요.
아, 활기찬 거.
예, 이렇게 얌전하게 뭐 분위기 잡고 하는 것보다 그냥 좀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아니 설정 맞다기는 좀, 좀 그렇고요.
네네. 네네. 촐상밖에.
지금처럼 그냥 이렇게 좀 활, 이렇게 분위기 띄울 수 있는 그런 거에, 원래 직업이 또 그러시잖아요, 또.
네. 음, 음. 그죠, 그죠. 네.
근데 또 잘 하신 것 같고요.
음.
지금 근데 앞으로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좋습니까? 네. 나쁘지 않다.
네.
나쁘지 않다.
작년부터 삼재 들어온 거는 알죠.
네.
근데 삼재가 이렇게 좋은 삼재는 아닌데 그래도 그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힘든 일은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래서 마음이 안정도 안 되고 자꾸 이제 그러니까 정하지를 못하고 있는 거야.
음,
근데 뭐를 하려고 하는 생각은 있어. 뭘 하려고 하고 뭐를 해도 열심히 하려는 생각도 있고 뭐를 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음.
근데 지금 이제 딱히 이제 아직 결정을 못해서 못하는 건데, 음, 본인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머리를 많이 쓰면서 이제 좀 돌아다니는 직업이 좀 좋죠.
아, 그래요?
머리를 내, 내 생각으로 하는 게 좋아. 내 생각 머리를 많이 쓸 수 있는 직업.
아,
아이디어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쓸 수 있는 직업이 좋고, 그러다 보면은 사람도 이제 많이 이렇게 따르는 스타일이라서 그러다 보면 도움을 줄 사람도 있고 인연도 있고 도움을 이렇게 주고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근데 앞으로 이제 내가 하는 일에서 도움을 받고 하, 하되 대신에 많이 조금 이제 내가 이제 본인만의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본인만의 저기 있지?
음,
외골수 고집 그런 게 있어 좀.
음.
남들한테 꿀리기 싫어하고, 응?
<laughs> 맞는 거, 맞는 것 같아요.
맞아?
되게 비교하게 되고 더 잘해 보이고 싶고.
그래서 응. 근데 그것도 남의 말에 귀 기울일 줄도 알아야 돼. 내 고집대로만 갈 수는 없는 게 그게 또 우리 인생이고 삶이고. 그러다 보면 내가 이제 그러니까 본인한테는 지금은 아직은 없지만 조금 이제 삼십 대가 지나고 하면 도와줄 수 있는 인연이 있어요.
아,
그러면 그럴 때 인연을 잘 잡아서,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일명 말하면 인복이라고 그러고 인덕이라고 그러고 그런 게 조금 있어요. 없지는 않아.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지금 내가 이제 딱 테두리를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 놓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누가 이제 그런 걸 도움을 못 받지만 이제 이제 결정을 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런 게 이제 하나하나 생기고 하다 보면은 나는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옆에서 시기하고 구설이 따르는 일도 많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아직은 이제 어리고 그래서 그런 게 없긴 한데 나중에 가면 이제 동서남북의 문도 서서히 열릴 수도 있고, 그리고 서른다섯 지나고 서른여섯, 일곱 가면은 아마 내년 정도면은 취직을 한다는 그런 이제 자기가 이제 목표가 딱 생길 거예요.
아,
그리고 남자는, 남자를 사귀어도 아직까지는 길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응? 그런 게 좀 있어요. 응?
저 얼마 전에 헤어졌거든요. 첫 남자친구랑 한 사 년인가 만났다가 헤어졌었는데, 그, 그러고 나니까 뭔가 관심은 있는데, 딱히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응. 근데, 이제,
좀 그렇더라고요, 연애에 대해서.
응. 근데 그게 이제 스물일곱 지나서. 그리고 스물, 이제 서, 서른, 서른, 서른 하나 정도에 인연, 그때 오면은 내 이제 온전한 배필이 올 수 있는 그런 인연이 그때 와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그런다고 해서 뭐 사귀지 말라 이런 소리도 안 해.
음,
사귀고 그러는 상관없어. 근데 지금 사귀어가지고 그 사람하고 이, 마음이 맞고 그러면 서른한 살 넘어서 결혼하면 괜찮고. 근데 아직까지는 내 배필로 되는 인연이 없다.
어떻게. 네.
<laughs>
좋은 얘기인가? <laughs> 기운이 날카롭다서 어 신기하네요.
아니, 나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인연이 됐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걸 많이 이제 생각을 하고 계세요. 이래야 돼요. 응. 그리고 본인은 남들 봤을 때는 앞에서는 당당하게 굴고 이러지만 남들이 상처 주는 말하면 뒤에 가서 많이 울어. 눈물이 많아. 응?
담아두는 편이에요.
응. 그러니까 그거를 앞에서는 담담하게 있다가도 뒤에 가면은 속상해서 많이 혼자 울고 그런 좀 성격이 있어요.
그런 얘기 들으면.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안타깝기는 해. 그냥 얘기하다가 서운한 게 있으면 닦아놓고 얘기를 하면 좋은데 이거를 있잖아. 좀 생각을 해보고 나서 그 사람한테 털어.
음,
그 자리에서 딱 쿨하게 딱 배치를 못해.
맞아요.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게 많으면은 좋은 쪽은 아니에요. 그게 좀, 좀 나쁜 쪽, 나쁜 게 될 수도 있어.
음,
어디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내가 이제 내 의견이 이런데 이렇게 하면 이제 그런데 외골수가 있어도 외골수 고집이 있어도 그런 데는 고집을 피워도 돼. 내가 이러는 거야.
음,
이게 오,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 괜히 귀하게 굴지 말고 내가 이게 맞다고 생각하면 아우 저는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좀 그러면 그런 거는 밀어붙일 거는 되는데 쓸데없이 고집을 부리면 그거는 이제 안 된다.
그냥 밀고 가는. 음,
근데 있어요. 그 외골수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면 안 꺾는 고집이 있어.
음,
그런 거는 좀 꺾어줘. 너무 다 꺾으라는 소리는 아니고 조금씩은. 이게 이렇게 이제 오늘도 와서 얘기를 듣고 가면 항상 이제 그런 소리는 좀 기억을 해두면 좋아요. 아, 예전에 그때 그 선생님이 귀하게 굴지 말라고 그랬지. 그러면 뭔 저기가 있으면 항시 그걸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두들겨보고 간다듯이 이렇게 한 번씩 체크를 해보고 또 해보고 그래야지 내가 그런 어려운 길을 안 겪어요. 그리고 앵글 이제 술 같은 거는 조금만. 내가 지금 그 얘기는 나이가 어리니까 안 해주려고 했는데 술 같은 건 조금만.
왜, 왜? 네.
많이 먹으면 안 돼. 술 먹으면 꼭 있잖아. 안 좋은 습성이 나와요. 응? 본인은 술 먹어서 모르잖아.
음,
아, 술버릇이 있는 거예요?
응, 술, 그러니까 주사라고 해야 되죠.
음.
먹으면은 꼭 안 좋은 게 있어. 남들이 옆에 있는 지인들이 보고 얘기 안 해줘.
얘기 많이 들었죠. 그래서 지금 술을 금주를 하고 있긴 했는데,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나이가 어리니까 그냥 많이 먹고 즐겨야 할 나이인데 얘기를 안 해주고 싶은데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먹고 즐겁게 놀면 상관이 없어.
음,
근데 꼭 뒤끝에 안 좋은 게 나온단 말이야.
음, 맞아요.
본인은. 술 먹는다고 다 그러지는 않는데 본인은 그래.
맞아요. <laughs> 핸드폰도 잃어버리고, 뭐.
근데 그게, 그게 본인한테 좋은 이득은 하나도 없으니까 그거는 이게 애지간하면 술은 적당히.
음,
필히 부탁을 하고 싶어요. 술은 적당히.
속풀이 힐링 카페 점 보러 가실래요? 우리 그 아, 고민 많으신 우리 네 분의 이제 점을 봐드렸습니다. 네, 고민이 제일 궁금했는데, 네, 네.
아, 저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적성에 맞는지 이걸 가지고 먹고 살 수 있을까 이게 여기서 되게 고민이었거든요.
아, 예. 네네.
근데 되게 좋게 얘기해 주셔서 고민도 해결됐고 술 먹지 말라고.
네. 음.
<laughs> 맞아.
아, 술 먹지 말라고.
술, 술을 마시지 말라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그 술 얘기 한 적도 없거든요.
네. 술을 잘 마시나 봐요?
엄청 좋아해가지고.
아, 술을.
네, 그래서
그래서 금주하시기로 했습니까?
원래 지금 한 이 주째, 삼 주째 금주 중이었거든요. 근데 술 먹지 말라 그래가지고 어, 깜짝 놀라서 어, 술 이제 안 먹을게요.
아, 뜨끔했구나. 어.
<laughs>
<laughs> 네, 얼굴이 정말 환해졌습니다. 아, 저 개인적인 그 걱정이 좀 물어보고 싶은데 앞머리에 대한 그 스타일은 독창적이어서 귀엽습니다, 저는.
여기가 네, 까고 다니면 더 좋다고 <laughs> 하셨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 의향도 있으시죠, 머리를 한번.
한번 생각 고민해볼게요.
아, 좋습니다. 자, 우리 그 뭐 다들 만족해 하시고 너무너무 저도 기분이 좋고요. 자, 그럼 우리 대표로 우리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오늘 어떠셨는지 한번 좀 얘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임선미 선생님이 좀 한번, 네, 어떠셨는지 한번 대표로 한번.
아, 즐거웠고요.
네.
아, 그것도 이렇게 또 처음 저는 찍어봤거든요. 이렇게 방송에 쳤는데, 아, 많이 떨고 저기 실수를 많이 하면 되게 걱정도 했는데, 아, 그냥 즐겁게 잘했고요.
음. 네. 음.
또 계시, 오신 분들도 너무 편안하게 잘 하셔서 너무 좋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좀 좋았어요, 그냥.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아, 저희 그 속풀이 힐링 카페 전보로 가실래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조금 뭐 대리만족 느끼셨습니까? 좀 답답하고 좀 고민 걱정 있는 거 조금이라도 좀 푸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사이다 같은 역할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